저는 내신은 3학년 1학기까지.
저는 3학년 2학기까지 다 합쳤을 때 1등급이 아닌 과목으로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의교정 가홍이입니다.
성의교정 가홍이입니다. 모두 여름방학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 한창 수시 원서 접수 고민하랴, 정시 공부하랴, 그 어느 때보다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는 가톨릭대학교 의예과 수시 입시썰과 꿀팁을 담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가홍이와 함께 멋진 학생분들을 만나볼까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저희 옆에 서 계시는 두 분의 학우분들이 바로 올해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가톨릭대학교 의예과에 입학한 22학번 학생들입니다. 각자 자기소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22학번 강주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의예과에 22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이시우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두 분의 입시에 관한 얘기들을 하나하나 들어보려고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정시가 아닌 학생부 종합 전형을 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셨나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현역으로 의대 입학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에게 정시보다 수시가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정시로 갈 실력이 되건 안 되건 간에 현역의 경우에는 무조건 수시로 입학을 하는 것이 조금 더 정시보단 평탄한 길이지 않나 싶습니다.
고등학교 입학할 때 현역은 정시보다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조금 더 유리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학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내신 관리나 보고서 작성 또는 수행평가 같은 것들에 자신감이 있어서 정시는 고려하지 않고 학생부 종합전형을 우선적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학생부 종합전형에는 학교장 추천 전형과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이 있는데, 학교장 추천 전형의 경우에는 1단계에서 서류 100%로 4배수의 인원을 뽑고 2단계에서는 서류 70%와 면접 30%의 비율로 뽑게 됩니다.
또한 삼합사 그리고 한국사 4등급 이내의 수능 최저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도 이와 같은 기준이지만 총 2명 선발로 매우 적은 인원을 선발합니다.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혹시 내신 등급은 어떻게 되시나요? 그리고 전교 몇 등을 하셨고 수능은 몇 등급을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국수 영사가 기준 1.22 정도의 내신이었는데 제가 이 인터뷰를 앞두고 다시 계산해보니 1.14라는 제 기억보다 훨씬 높은 숫자가 나와서 잘못 계산했나 싶기도 합니다. 전교 석차로는 1등으로 졸업한 것이 맞고 수능을 보았을 때는 물리학 원과목 2등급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과목은 모두 1등급을 맞았습니다.
저는 내신은 3학년 1학기까지 1.27을 받았습니다. 전교 1등으로 졸업을 했고 사실 수능은 그다지 잘 본 편은 아닌데 3합 4 맞출 수 있을 정도로만 봤습니다.
1.14와 1.27의 내신 성적이라 저는 들어보지도 꿈꿔보지도 받아보지도 못한 성적이라 잘 감이 안 오네요. 근데 궁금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 정도 성적을 받으려면 3년 동안 몇 과목 정도가 1등급이 아니어야 하나요? 혹시 3등급 이하도 있었나요?
저의 경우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3학년 2학기까지 다 합쳤을 때 1등급이 아닌 과목으로는 9과목 정도가 있었고 그리고 3등급 이하의 과목은 사실 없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3등급 이하의 과목은 한 과목도 없었고 2등급을 받은 과목의 경우에는 한 학기당 한 과목에서 두 과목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제가 듣기로는 연우 가홍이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가톨릭대학교에 입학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연우 가홍이도 저렇게 높은 성적을 받았나요?
저는 3년 동안 1.17의 내신 성적을 받았었습니다. 그렇지만 제 주변 동기들을 보면 이렇게 높은 내신이 아니더라도 좋은 면접 답변이나 깊이 있는 생활 기록부 내용으로 다소 낮은 내신을 극복하고 합격한 경우도 많더라고요.
여러분 들으셨죠? 남은 기간 자소서 작성도 면접 준비도 모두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혹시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하셨나요?
우선 학교 선생님들께서 모의로 면접 보는 것을 여러 번 도와주셨었고 그것만으로는 사실 불안했기 때문에 면접 학원도 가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면접 학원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됐냐라고 물으신다면 그것은 아닌 것 같고 면접 학원을 가서 뭐 내는 비용은 그 본인의 불안감을 면접을 실제로 보기 전에 조금이라도 더는 행위 정도로 생각하시면 가장 현실에 가까울 것 같습니다.
저는 수능 직전까지 자소서, 수능 공부, 3학년 2학기 내신 공부로 바빠서 면접은 수능 끝나고 2주 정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생활기록부 기반 면접의 경우에는 학교와 구청에서 진행하는 모의 면접을 통해서 준비를 했었고, 인성 면접의 경우에는 인성 면접 기출문제를 전부 뽑아서 예시 답안을 작성해보는 식으로 준비를 했었습니다. 특히 생기부 기반 면접을 할 때 모든 활동을 다 암기하고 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활동들을 10개 남짓으로 추려서 어떤 활동에 대한 질문을 하든 그 10개 남짓 되는 그 질문들 안에서 답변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학원을 다녔지만 학교에서 한 모의 면접이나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주신 피드백이 더 도움이 됐다는 이야기군요. 학교장 추천 전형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담임 선생님이나 교과목 선생님께 학교에서 진행하는 면접 수업이 있는지, 또 있다면 언제 어떻게 신청하는지 꼭 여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면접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면접 질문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답변은 어떻게 하셨나요?
제 과목별 세부 특기사항 중 화학 과목에서 형광 나노입자를 이용한 뇌전증 센서에 관한 질문을 물으셨던 게 저는 기억에 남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실 제가 그 내용을 제 자소서에서 심층적으로 다루거나 아니면 생활기록부 상에서도 가장 중요한 내용으로 그 내용이 거론됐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이 부분을 오히려 세심하게 물어보셔서 의외라고 생각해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인성 면접에서 암 환자는 지원을 받지 못하는데 코로나 환자는 지원을 받는 그 차이는 암 환자들에게 차별적일 수 있을 것 같지 않느냐라는 교수님의 질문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인성 면접 마지막 질문이었는데 답변할 수 있는 시간이 10초밖에 없어서 코로나 환자는 암 환자랑 다르게 전염성이 있어서 지원을 해야 한다는 식으로밖에 답변하지 못해서 아쉬움이 남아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두 분의 답변을 듣다 보니 궁금한 게 하나 더 생겼는데요. 연우 가홍이, 혹시 가톨릭대학교 의예과 학교장 추천 전형 면접만의 다른 대학과의 차별점이 있을까요?
제가 느끼기에 자기소개서와 생활기록부에 대해 질문하는 방에서는 이시우 학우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아무리 사소하더라도 의학 관련 탐구에 대해서는 교수님께서 직접적으로 물어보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제시문을 읽고 답변하는 방에서는 의학 관련 주제들이 빈번하게 출제된다는 점 역시 특징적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의학 관련 탐구 꼼꼼히 공부하기, 의료시사에 대한 폭넓은 이해, 면접 보는 그날까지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두 분 혹시 합격을 예상하셨나요? 합격할 것 같은 느낌이 드셨나요, 혹시?
진부한 답변이겠지만 합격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일반고 출신이라 생활기록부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 빈약하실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면접에서 모든 걸 뒤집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면접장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실제 면접장에서 주어졌던 질문들이 평이하고 변별력이 약하다고 생각되어서 제가 답변을 잘했다고 생각했음에도 다른 부분에서 변별이 돼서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1차를 붙을 거라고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면접이 끝나고 나서 거의 한 달가량을 이 학교는 당연히 떨어져서 재수를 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잘 이 학교에 붙게 되어서 너무 정말 뛸 듯이 기뻤습니다.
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수능과 수시 공부 병행을 어떻게 하셨나요? 그리고 본인만의 공부 노하우가 있다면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수능과 수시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둘을 병행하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수시 공부를 잘 해놓을 때 분명 정시를 준비함에 있어서 유리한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사례를 먼저 이야기하자면 저는 수학 1 과목과 수학 2 과목을 2학년 2학기 기말 후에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이 오직 3학년 내신 과목이었던 미적분 과목만 공부를 했습니다. 애초에 수시로 의대를 입학하는 것이 저의 주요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수학 1, 2 과목의 실력이 충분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내린 결정이었고, 이 결정이 다행히 저의 예상과 맞아떨어져서 좋은 3학년 내신 성적과 그리고 수학 1, 2 실력을 가지고 수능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내신 공부가 수능과 직결된다고 생각합니다. 내신 공부를 하면서 쌓아놓은 개념들이 수능 공부를 할 때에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2학년 때까지는 따로 수능 공부를 하기보다는 내신에 최선을 다했고, 3학년 때부터는 내신 기간은 2주 반으로 짧게 잡고 나머지 시간을 수능에 투자했습니다. 내신 공부의 경우에는 무조건 오래 앉아서 외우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떤 과목이든 열심히 외우는 데에 집중을 했었고, 수능 공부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를 최대한 많이 푸는 방식으로 준비를 했었습니다.
네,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두 분 생기부 관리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셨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모두 해본다는 생각으로 활동에 임했습니다. 그것이 세부 특기사항이건 대건 간에 거의 모두 참여하려고 했는데 실제로 제가 목표했던 의예과와 관련되었던 활동 중 제가 하지 않은 것은 5개 정도가 채 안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하는 활동에 거의 대부분 참여했고, 제가 하고 싶은 활동이 학교에서 준비되지 않았다면 학교 선생님들께 건의를 해서라도 활동들을 추가적으로 진행했습니다. 많이 듣는 말이겠지만 생기부는 스토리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 학년 간의 유기적인 연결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2학년 때 했던 활동들을 3학년 때 발전시켜서 이어나가는 식으로 했고, 또 2학년 때의 진로가 3학년 때는 조금 더 구체화되어서 생활기록부에 드러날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 학년 마무리할 때마다 생활기록부를 꼭 읽어보면서 더 추가하고 싶은 활동, 발전시키고 싶은 활동들을 준비해 나가면서 생활기록부를 조금 전략적으로 준비했습니다.
또 세부 특기사항 같은 경우에 아무리 의학과 상관이 없는 과목도 의학과 연관 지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2학년 지구과학 원과목의 경우에는 의학과 연결 지을 수 있는 부분이 거의 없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투구게의 혈액이 내독소의 검출에 사용된다는 것을 알고 투구게가 살아있는 화석이라는 점을 이용하여서 화석에 대해서 학습을 하게 되는 지구과학 원과목의 세부 특기사항에 관련 내용을 적음으로써 의학과 최대한 연관지어서 진로의 발전 과정을 보여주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혹시 두 분, 내가 가톨릭대학교 의예과에 입학하기 위해서 이것까지 해봤다 말해주실 수 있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가톨릭대학교 의예과 입학하기 위해서 지금 이 인터뷰가 이루어지고 있는 성의교정의 별관 위치에서 태어났습니다.
사실 이시우님을 이길 수는 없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오려고 잠을 정말 많이 잤던 것 같습니다. 저는 12시가 되면 무조건 잤고 학교 가기 거의 30분 전에 일어나서 등교 준비하고 학교에서도 많이 잤습니다. 저의 성공 비결은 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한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나 꼭 추천해주고 싶은 것이 있으신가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의과대학에 입학하기를 바라는 학생분들이시라면 설령 올해 입시에 실패하게 되시더라도 매우 높은 확률로 다시 도전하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교 재학생인 지금 최대한 많이 공부하는 것이 오히려 가장 짧은 기간 동안 가장 적게 공부하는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본인 스스로가 슬기롭게 판단을 내리길 바라고, 그리고 꼭 다음에 교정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것, 하고 싶은 것을 하면 좋겠습니다. 조금 진부한 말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대부분 억지로 생활기록부만을 위해서 한 활동들은 나중에 면접을 준비하거나 자기소개서를 쓸 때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진로와 관계없는 활동일지라도 제가 하고 싶어서 했던 활동들은 자기소개서에 쓰거나 면접 답변으로 활용하는 등 정말 도움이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 활동들이 도움이 될까 저울질하지 말고 하고 싶은 활동이라면 고민 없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연우가홍이, 연우가홍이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강지훈님과 같은 맥락에서 모든 일에 진심을 담으셨으면 좋겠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답변 도와주신 이시우 학우분과 강지현 학우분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논술, 정시 관련 썰과 꿀팁을 주제로 업로드될 예정이니 다음 영상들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가홍이었습니다.
이상 가홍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